짜잔!
꾼! 수수! 다다! 듬뿍! 4인용 낚싯대!
안녕하세요. 4인용 낚싯대 귀여운 듬뿍이에요.
하나, 둘. 있다, 잡았다. 아, 왔다. 큰일 났다.
엄마의 첫수! 뽀로로방 첫수 포인트예요.
어떡해. 아, 큰일 났네. 뭔데? 별거 아닌 거지. 이거 뭐야? 아, 돔이야? 아, 씨. 드롭봉 해도 되나? 아, 끊어질 것 같아. 죄송한데 저 뜰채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아직 체결을 못 해갖고. 아, 그냥 빌려주시면 제가. 감사합니다.
어서와 참돔아. 엄마, 어머 펼 수 있겠어요.
둘.
어떤 물고기일까요? 바닥인가요?
아, 있구나.
가두리 안에서 물었을까요?
야, 근데 이렇게 안 나왔어? 너 뭐야? 야, 씨, 도미. 그걸 왜 어디서 했길래 안 나오네. 연병이가. 아씨, 안 풀려. 이리 와, 이 새끼야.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두 번째 경험이다. 됐다. 재수영 좀 할 거야. 두 번째 돔. 돔. 아, 솔직히네. 아이고. 안 돼. 아! 오. 뭐야, 왜 있어? 헉! 최악이야. 내가 너무 싫다.
물고기가 떠났어요.
헐.
분명 있었는데 갔네요.
짜증나. 아, 씨, 열받아, 씨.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있다. 있다. 참돔 같은데. 홍돔이다. 내 사랑. 내 사랑. 일로 와. 홍돔이다. 아니야.
엄마, 절대 놓치지 말아요.
씨, 짜증나. 안 돼, 와. 에이씨, 됐다.
우와. 자. 아후. 와. 헉! 아니야, 이리 와. 어디가, 어디가. 작은 거, 작은 거. 으쌰.
동갈돗돔이 올라왔어요.
아야, 아야. 지금 홍 좀 잡았어요, 아까.
홍 잡았어?
네.
빨리 끊어야 되겠다.
아. 흔들게요. 냉국수. 자, 시작.
콩순이에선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오랜만에 주부파업 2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귀여운 듬뿍이었어요. 감사합니다.
4인용낚싯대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